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어, 지금은 제가 사만 다이아를 써가지고 클래스 무과금이 되어버렸습니다. 어, 그런데 어, 요번에 제가 아가시온 또 한 번은 도전을 해보려고 했었어요. 세 마리가 있기 때문에 어, 요 세 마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영웅 한번 도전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전 갑니다. 어, 이 차전 가가지고 제가 운이 또 어떻게 돌아갈지, 어, 제가 원하는 영웅 아가시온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을 해보는 식으로 해서 딱 열 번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운이 돌고 도는데 저한테 그런 운이 돌아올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갑니다. 가시죠. 황금색이 한 번에 뜨면 또 너무 좋을 것 같지만 그게 쉽지가 않겠지요. 운은 돌고 돈다 하지만 <laughs> 저한테 돌아올 운을, 어, 조금 주면 좋겠네요. 세 번입니다. 네 번입니다. 다섯 번입니다. 여섯 번입니다. 앞으로 세 번 남았어요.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을 했는지 열한 번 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마지막, 어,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황금색은 안 주네요. 어, 저한테는 뭐 운은, 어, 주지 않았고요. 이제는 합성으로 가는데 아시다시피 아, 아가시온 합성은 정말로 확률이 낮은 거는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겁니다. 어, 한번 시원하게 해가지고 이 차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확률이 정말 좋지 않지요. 가죠. 아, 네, 쉽지 않습니다. 두 번 한 번에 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해서 잘 나와주면 좋고요. 안 나와주면 쉐십니다. 시원하게 갈게요, 여러분들. 과연 어떤 결과 나올지, 이 차전 승리할지 확인해 봅시다. 네, 처음 망이고요. 마지막입니다.
가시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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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려가 나온 상태거든요. 어, 네, 얼려가 지금, 와, 이게 클래스에서 죽쓰고 이게 돼버리네요. 아, 근데 얼음여왕 컬렉션이 나쁘진 않아요. 엠피에이 복틱 거기다가 치명타 이 퍼센트, 바람 속성 데미지 이 퍼센트인데 어, 지금은 제가 교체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바로 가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자켄, 타우티 두 개가 아니면 거의 의미가 없지 않나 싶어요. 자켄이 원하는 상태입니다. 가시죠. <clears throat> 아, 여러분들 제가 왜 자켄을 원했냐? Confuse 때문에 원했습니다. 어, 근데 한 번에 돌려서 나왔고요. 컬렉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자켄을 원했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현재 컬렉션에 올라가는 건 암흑속성 데미지, 물속성 데미지, 무기 데미지 증폭 명중 일, 그리고 더블 확률 일, 피브이피 치명타 이 퍼센트. 치명타가 터졌을 때는 이제 데미지가 사가 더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더블 확률이 올라갔고 명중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왜 자켄이 좋냐? 어, 사실 사냥을 할 때나 이럴 때는 천오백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어, 근데 이 Confuse 때문에 정말로 좋습니다. 더블 확률 오 퍼센트, 뭐 바람 속성 데미지 나중에 치명타 터졌을 때 사 데미지 늘어나긴 하지만, 어, 컬렉션까지 포함하면 많은 데미지가 오르지만 Confuse 때문에 상대가 베르 타이밍을 잡기가 힘들어요. 정말 저도 당하면서 많은 고생을 했었는데요. 어, 왔습니다. 제발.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 했던, 어, 제 클래스 무과금이 낮지만 이 차전에서는, 어, 이렇게 다행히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축복 많이 받으시고요. 꼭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그래도 합성해서 다행히 성공을 했네요. 확장하겠습니다. 좋아요. 여러분들도, 어, 연초에 운이 가득하실 겁니다.